그만큼 없어지다. 야, 이제 그거 담배 피해가 어떡하는 거야? 난 잘 거야. 네. 잘 나오는데 걸려서 가리기도 애매. 가리기도 못해 우리 아니잖아 절대.
술을 왜 그렇게 드시는 건가요?
오늘 아니 이번에 하니까.
지금 가셨나요?
근데 이거 발을 좀 평평하게 이렇게 눌러놔야 돼요.
아, 귀여워. 나 여기 다 나왔어, 애들.
밟았어요 지금. 아 귀여워. 뭐야 귀여워.
어?
제가 세워드릴게요.
귀여워.
뭐야? 완전 귀엽다. 야 나와 빨리.
아, 뭐야, 진짜 귀여워.
됐다 됐다.
귀여워.
언니 지금 바쁘겠지?
답이 없는 거 보니까 지금 바쁜 거 같아.
저 지하철에서 브이로그 3개 뜬 거 몰아보고.
아, 진짜? 이거 다 있네. 어? 아, 랜덤이야?
우와. 아 랜덤이에요? 아 리키 없어.
어?
아 이거 똑같은데요?
야, 우리 최애 아무도 없어.
다 똑같아.
응.
에반데? 한빈. 매튜? 규비. 아.
야, 어떻게 우리 세 최애가 아무도 없어.
이럴 수가.
저기서 교환할 걸 아까 계실 때.
잘 뭐 어때요? 비공부신데.
아쉽다. 어디 뽑아?
알아서요. 네. 긁고 저 보여주시면 되거든요.
네. 밑에 쪽에서 뽑아봐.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요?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꼴등이죠? 몇 등까지 있지?
몰라요.
다 5등인 거 아니야, 우리? 아, 3등인 줄 알았어. 7등? 어?
5등 밑이 더 있었네요.
6등도 있었어?
아, 세상에.
이럴 수가.
우리가 민다고 있었어.
프리크는 아쉬워.
그러니까요, 아쉽다.
사각 스티커. 너 핀 버튼 뽑고 싶다 했나?
네, 근데 뭐.
안 해도 돼?
네.
귀여워. 스티커 귀여운데?
그러니까 스티커 화려한데요?
응, 봐봐. 아, 귀여워.
<laughs> 누구예요?
야, 이거 진짜 귀여워. 이거 뭐야? 은빠빠?
은빠빠, 규빈. 아, 지웅인가 보다.
아, 귀여워. 이거 유진이?
유진이.
귀여워. 얘 이름이 뭐야?
네, 릭종이?
릭종이. 귀여워. 아, 다리 뺐어.
헐, 어떻게 봤지? 꼬랑지도 땅이 안 닿았는데.
아, 진짜? 가로로 눕혀야 들어가, 사이즈.
아니.
얘네 배골박이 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아, 너무 돼지예요, 얘네. 우리 애들 들어가자.
여기 사이에 이거를 넣어야 돼. 이렇게 해야지 돼. 가자.
아, 원래 아까 이렇게 생겼잖아요.
내 치킨 너겟 아!
아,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약간 빵글빵글하니.
이렇게 인정사정 없이 꾸기는 거야, 원래?
네, 발 납작하게 이렇게 한번 눌러주고.
아, 귀여워, 귀여워.
그러면 이렇게. 그러면 딱 되겠다.
진짜 볼다가 좀 빵빵해진 것 같아. 진짜 웃기다. 한인이는 좀 괜찮아, 얼굴?
한인이? 아, 한인이 살짝 납작한데.
한인이, 아니, 야, 이렇게 하니까 한인이 진짜 납작하다.
그러니까요. 아주 입체감이 없잖아요.
아, 내 얼굴.
그래요? 이게 알지 그냥. 이게 딩딩이가 보여요?
비니니. 아, 바보 같아. 훌륭한 내장이야. 인성성씨 꾸겨주는.
근데 한인이가 얼굴이 조금 큰 것 같아.
내 그치? 얼굴이 진짜 커. 많이 커.
손에 쥐어주는 그립감이 살짝 달라요, 다른 애들.
그렇게 누르는 거 맞아?
네, 뭘. 얼굴.
귀여워, 귀여워.
하인이 얼굴 왜 이렇게 크지?
진짜 크지?
이상하다.
귀가 커서 그런가? 아닌데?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리고 나머지 애들보단 귀가 좀 큰 편. 아니, 가로.
아, 귀여워.
발.
아, 귀여워. 발 눌러주는 게 너무 귀여워요.
발. 이렇게 해야지 잘 서요. 그래도 아까보다 동글동글해졌죠?
오, 훨씬 나아, 훨씬 나아.
아, 너무
터지면 유진이가 사준 거야.
이게 이렇게 잘려요.
어. 그래서?
이렇게 되게 이게 잘 뜯기더라고.
어, 우와.
됐다.
어.
언니 거 되게 언니 따로 쪽집게로 안 뜯어도 되겠는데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태닌이 딱 있었으면 딱인데.
그럼 태민이 합성할 공간 냅둘까요?
어? 태닌이 어떻게 왔어? 어디다?
여기 사이에.
걸려줘?
하나 들어가게. 인형 하나 들어가게.
태닌이 자리.
여기다가 태민이 합성해요.
괜찮다. 태닌이 자리. 그 귀여운 머리카락. 귀여워. 저거 뭐야?
아니, 전면 카메라라서. 이거 언니 썸네일로 써줘요.
어, 좋다, 좋다. 아야, 진짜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압도적인 존재감이야.
아, 태민이 스타성 미쳤는데?
아, 너무 귀여워, 진짜. 이렇게. 아니, 네모네모네.
귀엽다. 아, 그게 뭐예요? 그게 뭐야? 체조비 해야죠. 진짜 다행이에요, 체조면.
진짜.
체조 진짜 맨 끝에 가도 진짜 고척 아닌 게 너무너무 다행이에요.
잘 보이니까.
아, 고척에서 진짜 울었어.
그래도 갔겠지. 울면서 갔겠지.
체조라 너무 다행이에요.
기대된다. 유닛곡 있다 했잖아.
빨리 티켓팅 하고 싶어요. 네?
유닛곡 있다 했잖아.
아, 맞아요. 제발 니키 누구랑 할까요?
아, 유닛곡이 아니라 유닛 무대? 그니까. 규빈이가 보컬 있다 했나? 뭐라 했지?
모르겠어요.
감도 안 와. Always 해줄까? 이제 해줄 때 됐지 않았어?
근데 원래 저는 저번에 할 줄 알았어요.
팬분 때 안 해줬잖아.
혼자 바이올린 치고 올라오면서 할 줄 알았는데.
바보들.
어떻게 그걸 안 하지?
보컬 무대 해줄까?
해야 돼요.
오범이 아직도 안 해준 건 실화야?
저 오범이는 제가 꼭 봐야 돼요.
<laughs> 얘네 진짜 귀여워. 진짜 귀여워.
아, 왜 이렇게 꼬질꼬질. 이상하다.
교동이를 노리네.
아.
아, 빨리 빨리 빨리.
색깔로 보이지 않아?
까매.
쿠로미?
아, 쿠로미다. 아, 씨.
쿠로미 별로야?
나 메이저 안 좋아하는.
열어줘, 열어줘.
이거 어떻게 알아요? 아, 키티교동.
키티 교동.
아, 나 메이저는 안 좋아하는데. 아, 나 마이너판데.
배트마루도 있어, 너가 좋아하는.
아, 키티야. 아, 배드맞죠?
아, 배드 맞지 마루. 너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아,
귀여워, 귀여운데?
야.
헐, 얘 진짜 귀여워.
네. 아, 근데 요즘 교동이한테 살짝 밀려났는데.
보자. 아, 귀여워.
커엽다.
바보 같아.
네. 아, 살짝 오뚜기 같은 건가?
어, 귀여워.
여기 안에 뭐 들어있다.
아, 어떻게, 응? 응?
에? 무슨 미니 편지지 같은 게 들어있네요.
아, 오케이. 리키한테 쓰고.
응, 살짝, 아, 리키한테 있어. 응, 쓸 것도 없어.
아, 귀여워.
아, 이 쿠로미. 이 자식. 아, 오.
오! 퀄리티 되게 좋은데? 이 정도면? 야, 리딩이 딱 들어오겠다. 야, 진짜 아쉽다.
어씨, 잠시만, 미니.
이거 나왔으면.
아, 교동이. 아, 둘 다 험상궂게 생긴 둘이 너무 똑같아요.
<laughs> 귀여운데 왜?
아, 아쉬워.
교환 구해봐.
<laughs> 쿠로미.
야, 딱이다! 사이즈가 완전 딱인데? 헐! 갑자기 나도 갖고 싶어졌어.
한번 해요. 언니 시나몬 뽑아요, 시나몬.
나 근데 여기 있잖아.
아, 맞네.
내 위시는 뭐가 제일 한빈이 같아? 얘?
이거.
이거? 얘 그게 얘야. 아, 귀여워. 이거 탄 오니기리도 귀여운데?
근데 지금 두 개밖에 없잖아요.
지금 걸려있는 애가 초록색 같은데? 초록색 그 껍데기?
까봐요, 까봐요.
이거 돼요? 어! 오, 마지막.
아, DP 되는 것도 오니기리 있는 거 아니죠? 오메 거 보면은. 어? 얘다, 얘다, 얘다.
귀여워. 야, 심지어 얘 입가 이거 묻히고 있어, 뭐.
함백인데?
귀여워.
한 번 더 해요.
이거죠? 너 위시 뭐야? 저 큰 저거?
저요? 아, 저 큰 게 제일 좋죠. 큰 거 아니면은, 예.
응. 응, 문어 나오는 거 아니야?
얘는 진짜. 근데 얘 나올 거예요. 얘 나올 것 같아. 아, 뭐가 괜찮긴 해요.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아, 얘다, 얘다, 얘다.
얘다, 얘다. 아, 귀여운데? 귀여운데?
그래, 괜찮아요.
이렇게 못 열어. 아, 귀여워, 귀여워. 야, 귀엽다.
어렵다. 이거 위에 달아야겠다, 바로.
응, 귀여워.
네, 끝.
어머, 어머, 어머. 그렇네.
이게 뭐야, 귀여워.
쿠로미즈 한번 열어줘, 이따가.
그럼요. 아까 이거 아까 아유.
훔쳐가.
이 머리가 너무 커. 머리 커서 안 나와. 잡아 당겨봐요. 나올 텐데. 머리 걸려서 안 나와. 아, 이만큼이라도. 이만큼. 귀여워. 이 이상은 안 돼. 머리가 너무 커요. 미쳤어. 보여요, 언니 잘?
어, 잘 봐, 잘 봐.
오이.
어, 리린이 쓰러졌다.
잘했어 뭔가. 일단 생각나면 중간에. 아, 네, 생각나면 다시 말해요. 좋습니다. 다음 매튜 형. 저요. 아, 네, 여러분 저희가 지금 이 순간에 느낄 수 있는 이유는 덕분에는 여러분 스타크리에이터하고 제로즈들 덕분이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1년이 너무 빨리 갔는데 함께 1주년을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잠시만.
어, 삐뚤어졌다.
앞으로도 무섭지만 끝까지 걸어가는 제로베이스원 되겠습니다.
왜 무서워?
요.
진짜 귀여워.
마지막 건욱 건욱이요. 얼굴이 그래프네. 아, 네.
아, 잘생겼어.
이렇게 1주년까지 그리고 뭐 결성일까지 하면 되게 1주년보다 더 긴
이 부담스러운데요?
머리.
시간을 달려왔는데 시간이
최고, 최고.